안녕하세요. 나도한국어 조은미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무언가를 보답하겠다는 말로 고마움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웠어요. 그런데 보답을 이야기하는 건 너무 사소한 상황에 쓰기 어려운 말이잖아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소한 상황에서 고마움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.
너 이제 집에 가?
응, 집에 가서 과제해야지. 너는?
나도. 아, 맞다. 너 엄마 생일 선물 산다는 거 잘 샀어?
어, 저번에 네가 알려준 가게에서 케이크 샀어. 엄마 완전 좋아하시더라.
어, 다행이다. 잘 됐네.
너 덕분에 잘 샀지. 알려줘서 고마워.
아, 우리 양혜 씨 너무 효녀네요. 도윤 씨가 양혜 씨를 도와주었어요. 그런데 양혜 씨가 도윤 씨에게 어떻게 고마움을 표현했나요? 알려줘서 고마워 라고 이야기했죠. 이렇게 한국인들은 고마운 이유를 이야기하면서 고마움을 표현해요. 상황에 따라서 도와줘서 고마워, 신경 써줘서 고마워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. 단순히 고마워, 감사합니다 말고 이유를 덧붙여서 표현을 하면 상대방이 내가 고마워한다는 것을 더 잘 느낄 수 있어요. 하나 더, 양혜 씨가 또 뭐라고 했죠? 맞아요. 너 덕분에 잘 샀다 라고 이야기했어요. 이렇게 한국인들은 상대방에게 은혜를 입었다는 의미로 너 덕분에 싸게 잘 샀어. 너 덕분에 과제 잘했어 라고 이야기해요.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이 도와줬다는 의미를 좀 더 강조할 수 있겠죠? 그럼 오늘 배운 내용으로 같이 연습해 볼게요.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
필요한 책을 빌려 달라고 친구에게 부탁했다.
아, 맞다. 너가 빌려달라고 한 책 이거 맞지?
오늘은 사소한 상황에서 고마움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웠어요. 감사 표현은 여러 가지 방법을 한 번에 쓸 수 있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배운 표현도 같이 쓸 수 있어요. 예를 들어, 도와줘서 고마워. 다음에 필요한 일 있으면 내가 도울게. 아니면 너 덕분에 잘 해결했어. 다음에 내가 밥 살게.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지금까지 배운 표현들을 한국인 친구들에게 한번 사용해보세요. 조금 더 한국인처럼 말할 수 있을 거예요. 다음 시간은 감사 표현을 마지막으로 배우는 시간이에요. 그럼 다음에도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안녕!